감자가 밥보다 낫다? 육십 세 이후 꼭 먹어야 할 이유가 새롭게 조명되는 이유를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시골살이하며 알짜 정보 전하는 뚱코입니다. 여러분 감자 좋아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들어 감자가 뉴스에도 나올 만큼 다시 핫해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요즘 뉴스 보셨죠? 감자가 건강한 탄수화물로 다시 떠오르면서 수요가 확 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시니어층에게 딱 좋은 건강식으로 주목받고 있어요. 왜일까요? 감자의 장점 알려드릴게요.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요. 밥보다 혈당 지수가 낮아서 당뇨 걱정 있으신 분들에게 딱입니다. 포만감이 오래가요. 조금만 먹어도 든든하고 포식감이 좋아요. 그래서 다이어트식 시니어식으로도 인기예요. 속이 편해요. 기름 없이 찐감자나 구운 감자는 소화도 잘 되고 위장에도 부담이 없어요. 게다가 이천이십오 년엔 감자 관련 뉴스가 또 있었죠. 바로 실버 일자리 연계 감자 가공 사업. 노인 일자리로 감자 선별 포장 건조 등 가공 일자리가 생겨나고 있어요. 지자체나 복지관 통해 신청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 꼭 확인해 보세요. 감자 하나에도 이렇게 많은 이야기 잊지 않으세요. 탄수화물 에너지 공급, 활동에 필요한 힘이 생겨요. 밥 대신 감자를 먹으면 부담이 덜해요. 식이섬유 배변 활동을 도와주고 장 건강에 좋아요. 변비 예방에 도움. 칼륨, 포타시엄, 나트륨 소금기를 몸 밖으로 배출해줘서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줘요. 고혈압 예방에 좋아요. 비타민씨 감자에도 비타민씨가 많아요. 피부, 면역력, 피로 회복에 좋아요. 특히 열에 강한 형태라 요리에도 남아있어요. 비타민 비육 뇌 건강, 신경 기능 유지에 필요해요. 기억력이나 기분 안정에도 도움돼요. 철분 빈혈 예방에 중요한 성분이죠. 감자에도 적지만 들어있어요. 마그네슘 근육 기능, 심장 박동 조절에 필요해요. 특히 스트레스 완화에 좋다고 해요. 오늘 저녁엔 찐감자에 쌈장, 구운 감자 한 입 어떠세요? 건강하게 맛있게 먹는 우리 시니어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